드어차 입니다. 32 카운트 포월 자 1번부터 자 오른발 앞으로 사이드 투게더 옆샷세 차차차 옆샷세요자 왼발 크로스 라겐 라겐을 할때자 옵션 이렇게 웨이브 누으시면 됩니다. 자 크로스 라겐 사이드 투게더 터치 자 1번입니다. 원2 3 and 4 5 6 7 8 자, 2번 뒤로 백로스텝2번1 and 2 3 and 4 오른발 뒤로 라게. 백나게리 커버. 자, 왼쪽 90도 틀면서 오른발 사이드 터치를 하시면서 오른쪽 더블 힙펌프 하세요. 2번힙 펌프 오른쪽으로. 자, 그러면 2번 카운트. 1앤 2, 3 a 4, 5, 6. 자, 왼쪽으로 90도 돌아서 7앤 n d 8. 8 하시면서 근데 오른발을 놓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놔야 돼요. 7 a 8 하고 체중을 놓으셔야 그 다음 3번, 1번, 1이 왼발이 들어가야 돼요. 자, 3번, 1번에서 왼발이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뒤어가 백바인드로 갑니다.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자, 오른발 뒤에서 앞으로 스위 자, 그 다음에 오른발 크로스 셔플 셔플 그 다음에 왼발 사이드 투게더 자, 3번 원, 투, 쓰리, 오른발 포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에 자, 4번입니다 토 스위치하시면 됩니다. 왼발부터 1앤 2앤 자, 왼발 사이드 으시면서힙 펌프. 자, 더블 펌프. 1앤 2앤 3앤 4. 이때는 힐을 내려놓지 마세요. 아까는 내려놨잖아요. 지금 내려놓지 마세요. 4앤 2앤 3앤 4 그대로 왼발 사용해서 앞으로 앞에라게 파이, 식스, 자 왼쪽 180도 가서 셔프 근데 록스텝 차차니까 록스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게, 딴따다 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부터 운트합니다 원, 투쓰 and four, 파이, 식스, 세븐, 에 이번 원 and 리세 and f 5, 6, 7 and 8. 이때는 두세요. 자, 3번. 1, 2, 3, 4. 5 and 6, 7, 8. 4번. 1 and 2, and 3 and 4. 이때는 힐 내려놓지 말고. 5, 6, 7 and 8. 자, 2월입니다. 1, 2, 3 and 4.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Three more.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1 and 2, 3 and four, five, six, seven and 8. 1, two, three, four, five and 6, 7, 8. 1 and 2 and 3 and 4, 5, six, seven and 8. Four. One, 1, and 4, 5, six, seven, eight. 원앤 e and two, three and four, f i v 앤앤 and 이상입니다.